모든 것이 풍성한 결실을 맺는 한가위, 민족 대명절, 추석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달이 크게 뜨는 추석, 모두가 함께 모여 이야기꽃을 피우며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는데요. 여러분의 건강한 추석 명절을 위해 오늘은 한가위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추석에 어떤 음식을 피하셔야 하는지, 그리고 꼭 챙겨 드셔야 하는 세 가지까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씩만 지키시면 최고로 건강한 명절을 보내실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명절 연휴에 살이 절대로 찌지 않게 하는 기적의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추석입니다. 특히 추석 명절에 드시는 음식들이 오늘의 핵심인데요. 추석에 어떤 음식을 드셔야 한다, 드시면 안 된다처럼 여러 가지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지요? 오늘 여러분들의 건강한 추석을 위해 꾸러기 건강닥터 한가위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명절에 드시고 싶으신 음식이 있으면 드시면 됩니다. 가족이 함께 모여 즐거운데 건강 때문에 음식을 못 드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드시면 됩니다. 단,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의 양인데요. 음식의 종류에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적으로 조금씩만 소식하시면 됩니다. 특히 명절에는 한 입에 드실 수 있는 전과 튀김, 한과나 유과, 송편과 같은 음식들이 가득한데요. 이때는 음식을 드실 때 몇 개를 먹었는지 한 개씩 세어가면서 드시면 더 적게 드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꼭 앞접시에 덜어서 음식을 드시면 훨씬 쉽게 식사량을 조절하실 수 있지요. 혼자서 건강과 체중 관리 때문에 절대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좋아하는 음식을 적게 드시면서 명절을 더 행복하게 보내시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지요. 그럼 선택적으로 어떤 음식을 적게 드셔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을 꼭 챙겨 드셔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건강을 위한 레시피와 꿀팁까지 모두 담았으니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로 추석 명절에 꼭 피하셔야 하는 것은 바로 기름진 음식입니다. 추석에는 동태전, 동그랑땡, 호박전, 두부전, 산적꼬지 등등 정말 다양한 전을 부쳐 드시고 고열량의 기름진 튀김들도 많이 드시는데요. 가족이 함께 모여 뜨거운 전을 호호 불어 먹으면 정말 맛있지만 건강을 위해 조금씩만 드셔야 한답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시거나 체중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의 경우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고 고온에서 튀기듯이 구운 전과 튀김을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과식을 하면 체내에서 음식이 단순당으로 대사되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기 때문이랍니다. 또 남아도는 열량의 잉여 영양분이 지방의 형태로 쉽게 축적되기 때문에 건강에 정말 나쁜 것이지요. 게다가 명절에는 다양한 음식이 가득해서 평소보다 많이 드시게 되는데요. 그러면 지나친 폭식으로 체중이 불고 급격하게 혈압이 상승할 수 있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명절에 전을 안 먹을 수는 없지요? 명절에 기름 냄새가 나지 않으면 이상한 것처럼 열량 때문에 전을 포기할 수 없는데요. 전을 조금이라도 덜 기름지고 건강하게 드시기 위해서 조리 후에 꼭 키친타월로 기름기를 충분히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튀김을 만드실 때에는 튀김옷을 최대한 얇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튀김옷은 주로 밀가루나 튀김가루를 사용하는데 그 속에 탄수화물의 함량 비율이 매우 높답니다. 튀김옷을 얇게 만드시면 탄수화물의 섭취도 줄이고 튀김옷이 기름을 흡수하는 양이 줄어서 생각보다 매우 효과적으로 열량을 낮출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전과 튀김처럼 기름진 음식 대신 추천드리는 최고의 추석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추석 명절이 되면 사과가 빨갛고 맛있게 익어 최고의 맛을 뽐내는데요. 제철에 나는 햇과일은 자연이 주는 선물로 건강에 무조건 좋습니다. 일단 사과는 새콤달콤하니 맛도 좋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의 기름기를 싹 가셔줄 뿐만 아니라 과식으로 더부룩하게 불편할 때 최고인 천연 소화제입니다. 게다가 사과의 식이섬유 중 하나인 펙틴 성분이 기름진 음식들의 지방질을 싹 빨아들이고 소화를 도와준답니다. 또 칼륨의 함량이 높아서 명절 음식들의 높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기적의 효능까지 있지요. 또한 사과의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이 포도와 같은 다른 과일과 비교했을 때 5배나 높은데요. 명절에 꼭 챙겨 드셔야 하는 과일이랍니다. 사과의 장건강과 항암 성분은 사과 껍질에 많으니 꼭 껍질까지 함께 드셔야 해요. 잠깐, 그래도 혈당이 너무 높아지면 좋지 않으니 이렇게 좋은 사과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답니다. 두 번째로 추석 명절에 꼭 피하셔야 하는 음식은 바로 송편과 떡입니다. 추석에는 송편을 예쁘게 빚어 가족과 함께 나눠 먹는데요. 가정에 따라서 기주나 송편, 약식, 절편 등등의 다양한 떡을 함께 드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떡은 탄수화물이 가득한 음식이어서 송편 5개만 드시면 벌써 밥 한 공기를 뚝딱 드신 것과 같은데요. 추석에 송편을 안 드실 수는 없지만 조금씩만 줄여주시면 좋답니다.
여기서 건강을 위한 팁은 바로 송편을 빚으실 때에 넣는 설탕수의 양을 조금만 줄여주시고 고소함을 위해서 송편에 바르시는 참기름의 양을 줄여주시는 것입니다. 또 송편소로는 깨보다는 지방의 함량이 적은 콩이 좋고 반죽을 하실 때에 모싯잎이나 수리취를 첨가하시면 칼로리를 16%나 낮출 수 있으니 꼭 함께 기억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송편과 떡 대신 드실 수 있는 최고의 추석 음식 두 번째는 바로 배입니다. 사과와 함께 추석 1등 과일인 배는 정말 건강에 좋은데요. 고기를 간장 양념하실 때 배를 갈아서 함께 넣어주시지요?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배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서 육류를 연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명절에 기름진 음식이나 고열량의 식사를 하신 후에 배를 딱 챙겨 드시면 위와 장에서 음식물을 잘 분해해서 소화에 용이하도록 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특히 배를 먹으면 까끌까끌하고 오돌토돌한 식감이 느껴지실 텐데요. 바로 이게 석세포라는 물질로 더부룩한 속을 싹 내려가게 해준답니다. 게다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매우 효과적으로 낮춰주고 면역력을 높여주지요. 그러니 식사 후나 간식으로 송편이나 떡 대신 배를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잠깐! 배의 껍질에는 항암 성분이 25배 이상 많이 함유되어 있으니 이번 명절에는 꼭 배 껍질까지 드셔야 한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석 명절에 꼭 피하셔야 하는 음식은 바로 나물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비교적 명절 음식 중에서 건강하다고 생각하셔서 나물을 정말 많이 드시는데요. 콩나물, 시금치 나물, 고사리, 도라지, 숙주나물이나 무나물을 가득가득 드시지 않으셨나요? 게다가 갓 지은 새하얀 햅쌀밥에 나물 골고루 올려 고추장과 참기름 딱 뿌리고 드시면 정말 맛있는데요. 생각보다 나물은 열량이 꽤 높은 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나트륨의 함량이 매우 높은 편이지요. 몸에 참 좋은 나물이지만 기름에 볶아서 소금으로 양념한 후에 드시면 열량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따라서 건강을 위해서는 기름과 양념을 조금 줄여주시고 싱겁게 채소의 본연의 맛을 즐겨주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또 볶음으로 드시지 말고 무침으로 살짝 조리해 주시는 것이 더 좋답니다. 또한 나물 비빔밥을 해서 드실 때에는 이미 탄수화물의 섭취가 많으셨을 테니 밥을 조금 덜고 나물과 함께 비벼 드시면 더 건강하고 즐겁게 명절을 즐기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로 최고의 추석 음식은 바로 단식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요. 앞서 명절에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맛있는 음식을 다 드셔도 된다고 했던 이유입니다. 이 방법만 기억해 주시면 기적처럼 명절에 살이 절대로 찌지 않을 수 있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긴 추석 연휴 동안 계속해서 과식을 하시게 되면 나쁜 식습관으로 이어지기 쉬운데요. 추석 연휴의 마지막 이틀은 단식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예 음식을 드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채소와 고단백 식품으로만 식사를 하시되 저녁 식사를 오후 6시 전에 일찍 드시고 최소 12시간 이상의 공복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것입니다. 짧은 기간 동안 평소보다 음식을 많이 드시면 일시적으로 얼굴이 붓거나 체중이 급격하게 늘 수 있는데요. 이는 지방이 아니라 글리코겐이 일시적으로 증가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단식과 식사 제한을 통해 금방 회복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단식으로 위장에 회복 시간을 주어 생체의 흐름을 회복하시고 가족과 함께 집 주변을 산책하고 대화를 많이 하시면 몸속에 쌓인 잉여글리코겐이 에너지원으로 소비되면서 체중 걱정 없이 명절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명절에 늘어난 체중 2에서 3kg 정도는 금방 회복하실 수 있으니 걱정 없이 명절을 즐겁고 풍성하게 즐기셔도 됩니다. 즐거운 명절의 음식과 체중 걱정으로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일이랍니다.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 모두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언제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